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여러분.
아, 와,
진짜가 나타났습니다.
나타났습니다.
네.
우리 안동하면 뭐예요? 진성이잖아요. 맞죠, 여러분?
네. 자, 정식으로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진짜 진씨 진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이곳에 이렇게 와가지고 어, 정말 대한민국 국보가 되어버린 우리 송가인 씨와 이렇게 같이 노래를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영광인지. 예. 원래 이 친구가 옆을 잘 내주는 친구가 아니에요. 예, 오늘은 여기를 좀 비워놨다 그래 내가 우측에 좀 살짝 붙었습니다. 팬 여러분들 이해하시죠? 예, 오늘만 이해하세요. 어, 정말 애향의 고장, 그리고 어, 예술의 고장, 그리고 저, 어, 정말 정치의 고장, 어, 우리 안동에서 이렇게 우리 귀빈 여러분들 모시고 이런 귀한 자리를 할 수 있다는 게 저 개인으로 정말 큰, 너무나 큰 영광입니다. 여러분 끝나는 시간까지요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 그동안 쌓이셨던 스트레스를 이 큰 체육관에 다 던져버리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아니, 사실 우리 진성 선생님은 안동역에 실제로 노래비 가사도 세워져 있고.
네.
아니 꼭 그 선생님이라는 얘기를 해야 되겠어요?
그럼요.
그냥 우리 진성 오빠 이렇게 진성 오빠!
진성 오빠, 진성 오빠, 진성 오빠.
예.
네.
진, 진성 오빠!
어, 어 얘기해.
어, 어, 얘기해.
네. 그리고 또 안동 명예홍보대사잖아요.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네. 네.
아, 여기서 함께하니까 너무 뜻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안동 역장님.
예.
네.
뭐 명예역장이지만 사실 봉급은 안 받지만 봉급을 받는 것보다도 더 마음속으로부터 의무감이 있습니다, 사실.
네.
예.
아, 가인 씨 어떠셨어요? 안동역에서를 함께 보셨는데.
어, 제가 정말 평소에 존경하는 우리 선생님과 함께해서 정말 네, 존경하는 진성 오빠와 함께해서 정말 영광스러운 무대였습니다.
아니요, 오빠, 오빠 어때, 오빠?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 사실 머리만 좀 하얗지 연습은 얼마 안 됐어요.
아, 좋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아니, 우리 선생님 정말
네.
예.
요즘에 인기도 많으시고 바쁜
네.
네.
나날 보내고 계시는데 또 앞으로의 계획이 또 어떻게 되세요?
네. 네. 아, 저는 뭐 가인 씨처럼, 가인 씨처럼 그 라이브 가수예요. 그래서 가까운 곳에서 여러분과 같이 이렇게 호흡하면서 대화도 나누고 인생 살아가는 이야기도 나누면서 어, 라이브 무대를 사실 좀 많이 좀 갖고 싶어요.
음. 네.
그래서 올해도 어, 저, 저, 어, 삼월 칠일 날인가 이일 날인가도 여기 바로 옆에 체육관에서 제가 어, 잡혀 있어요. 예, 그래서 오늘은 어, 우리 가인 씨가 주인공이고 우리 저, 어, 어, 여러분들이 주인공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노래는 많이 할 수 없지만 좀 모자란 듯한 그것을 갖다가 어, 다음 달에 이제 여러분께 꼭 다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예, 고맙습니다.
아, 삼월 초에 또 이문세 네, 또 공연을 한다고 합니다.
네.
네. 자, 우리 후배들이 뒤에서 듣고 있어요.
아유, 고맙습니다.
네. 트로트 선배로서 우리 후배들에게도 한 말씀 해주신다면.
아, 사실 미스트롯이 나와가지고 대한민국이 지금 사실 트로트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선두에 바로 우리 송가인 씨를 비롯해서 어, 뭐 홍자 씨, 어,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사실 이 트로트의 바람을 일으키고 계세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우리 트로트에 정말 새바람을 일으킬 수 있는 어떤 그 주역으로서 너무나 큰 역할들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얼굴만 봐도 참 흐뭇하고 너무 예쁘고, 그래서 앞으로 이 바람이 불면 사실 한 십 년은 가요, 여러분. 예, 그래서 어, 트로트 많이 사랑해 주시고, 트로트가 요즘에 뭐 케이팝이 사실 세계화가 이렇게 정착이 되었지만 앞으로 트로트가 K 트로트가 이제는 세계화의 역풍이 바람이 이렇게 거세게 불 거라 확신을 합니다.
<laughs> 네. 어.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아.
그리고 진성 오빠,
네.
네.
<laughs> 저희가 공식적으로 드리는 질문이 있어요.
예, 예.
네.
저희 콘서트 주제가 청춘이잖아요.
그렇죠.
혹시 생각하시는 청춘이란 무엇일까요?
청춘이라는 건 사실 너무나 좋은 거죠. 청춘은 바로 곧 우리의 행복이자 인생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인생이라 하면 사실 청춘에서 그 청춘을 느낄 수 있을 때 청춘을 마음껏 느낄 수 있는 게 바로 그 인생이거든요. 그래서 청춘의 그 시절에는 첫째 트로트를 많이 부르시고, 예, 그리고 어, 젊은 시절에 누릴 수 있는 그 행복을 많이 누리시고, 왜냐, 우리 옛말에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laughs> 네.
어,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아, 옛말에 있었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노세 노세.
예, 그래서 나이가 한 사십 대 이상만 되면 벌써 인생을 생각하고 피곤해져요. 그래서 젊으셨을 때 많이 노시고, 청춘이라 하면 곧 우리가 늘, 어, 즐겨하는 어떤 그런 하나의 그 청춘 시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많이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예, 예.
네. 아유, 감사합니다. 어, 노래 부르는 것도 잘하시는데
네.
네.
말씀도 길게 잘하시네요. 네.
말은 사실 어찌 보면 좀 두서가 없어요, 제가.
<laughs> 아니요.
예.
말씀을 너무 잘하셔서 어, 저희 엠씨들이 질문 한 네 가지 질문했거든요.
네. 네.
그런데 지금 열 가지를 답변해 주셔서 네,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런데 어렵게 이 먼 곳까지 오셨잖아요.
그쵸.